안녕하십니까. 개미 리더의 발표를 맡게 된 양현서입니다. 지금부터 저희 개미 리더라는 서비스를 제공했을 때의 사업적 전략과 필요성에 대해 발표하고 마지막으로 팀원에 대해 소개하고 마치겠습니다. 저희가 초보 투자자들, 즉 주린이들의 학교인 개미 리더라는 서비스를 개발하게 된 동기는 최근 코로나 시국에 봉착을 하게 되면서 주식시장이 급격한 속도로 성장하고 있으며 이에 따라 코스피 지수와 코스닥 지수가 역대 최고치를 갱신 중입니다. 투자에 관심이 많아짐으로써 사용자 수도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난 지금 막 투자를 시작한 주린이 분들이 많이 생겨 투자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사람들이 많이 있다는 결과를 알게 되었습니다. 이로 인해 많은 사람들이 주식 리딩방에 들어가 정보와 투자를 하게, 투자를 따라하게 되었는데 대부분의 리딩방은 근거 없이 자칭 전문가로 활동하는 사람들이 사칭이나 먹튀, 환불 거절, 서비스 불성실 제공 등 불법적인 행위로 수익을 얻고 있었으며 주식시장의 혼란을 초래해왔습니다. 그러나 최근에 금융당국에서 이러한 리딩방에 대한 단속을 강화하여 주식 리딩방의 피해를 최소화하고자 하여 수요가 많았던 주식 리딩방을 대체하고 주린이 분들을 교육하여 주린이 분들의 올바른 투자 습관을 잡기 위한 교육 서비스가 필요하다고 생각하였습니다. 저희 서비스는 불법 리빙, 리딩방과는 다르게 오랜 기간 동안 주식에서 꾸준한 수익과 거래 내역이 쌓이고 저희 나름의 내부 심사 과정을 거쳐 플랫폼 내에서 교육 컨텐츠를 진행시켜 줄 수 있는 전문가들을 영입하여 플랫폼 내 전문성을 띠고 있으며 투자 시장의 산업 트렌드나 뉴스에 대한 해설 등 설명을 상세하게 해주고 플랫폼 내에서 거시경제와 주식의 연관성이나 차트 보는 법이나 주식 용어 단어장 위직 제공 등 다양한 교육 컨텐츠를 제공함으로써 교육성을 띠고 있고 투자자가 편리하게 사, 사용할 수 있는 거래 매매일지, 에이아이를 이용한 뉴스 필터링 등 다양하고 편리한 기능들을 제공하여 불법 리딩방과는 큰 차이가 있습니다. 이러한 아이디어를 사업화하기 위해 저희는 투자에 편리하고 다양한 기능들, 양질의 교육 컨텐츠들을 무료로 제공하여 유저들을 끌어모아 트래픽을 발생시킨 뒤 많은 유저 중 오랜 기간 수익을 냈으며 투자 교육에 관심이 있는 투자 전문가들을 영입하여 유저들의 투자 길잡이가 될 수 있도록 추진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유저들은 스스로 본인의 성향에 맞게 투자 전문가를 선택해서 투자 노하우 및 습관을 가르침 받거나 전체적인 주식시장 동향과 뉴스풀이를 통해 초보 투자자들이 교육받을 수 있는 시스템을 구축할 예정입니다. 어, 여기 보이는 교육 서비스와 편리성 향상 이외에도 투자 초보자분들을 위한 다양한 교육 컨텐츠들과 투자에 편리한 기능들을 계속 추가하여 경쟁력을 점점 높일 예정입니다.
이 사업을 시장에 진입시키기 위해서는 초기 투자 전문가 유입이 필연적인데 유튜브와 같은 에스엔에스 매체를 이용하여 아직 유명하지는 않으나 투자에 대한 지식이 풍부하고 투자 교육 컨텐츠에 관심이 있으신 셀럽 열 명을 만나서 우리 서비스에 대한 설명과 방향성을 말씀드리고 우리 서비스에 맞는 분들을 추출하여 초기에는 그분들 위주로 서비스 제공할 예정입니다. 서비스 내 랭킹 제도를 통하여 새로운 투자 전문가들의 수익 및 거래 내역 데이터와 저희 내부 테스트를 통해 영입하여 투자 전문가들을 기본적으로 많이 유입시킬 수 있는 경로를 만들고 주린이 분들을 위해 눈높이 교육을 실시하고 편리한 기능들로 일반 신규 투자자들을 유입시킬 것입니다. 유저들이 투자 전문가를 선택하여 주-, 지불하는 월 구독료에서 일정 수수료를 저희 플랫폼에서 가져가게 되고 이후 많은 양의 데이터가 쌓이게 되면 이를 토대로 학습시킨 에이아이를 이용하여 리더 그룹과 팔로워 그룹으로 나눠서 투자자들의 전체적인 성향성과 고평가 산업, 저평가 산업을 비교 분석하여 서비스 내 전체 투자자 성향과 트렌드 산업의 전체적인 유의미한 통계 결과를 유료로 제공할 예정입니다. 이외에도 다양한 금융투자 상품의 연계 및 홍보 수수료로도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저희 팀에는 주식과 관-, 주식에 관심이 많은 분들이 많으며 여러 스타트업을 탐방하여 스타트업이 겪는 어려운 점, 스타트업의 내부 사정에 대해 아주 잘 알고 있는 팀원이 있으며 교육 분야에서도 활동을 한 팀원들이 있기 때문에 우리 서비스를 잘 운영할 수 있고 팀원들 전체가 서로의 생각에 존중하고 경청하여 아이디어들을 접목시켜 절충할 수 있는 능력이 있고 그 외에도 여러 해커톤과 공모전에서 우수한 성적으로 수상한 팀원들이 있어 스타트업을 운영하고 추진해 나가기 아주 유리한 환경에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칠 팀의 발표가 종료되었습니다. 발표자는 채팅창을 켜주시고 삼 분 타이머 설정 부탁드립니다. 삼 분 타이머 켜고 질의응답 시작해주세요.
차트. 자, 이두균님의 어, 질문부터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약간 뭐 TradingView에 있는 기능들이 아닌가요 하는데 이거는 사실상 지금 일 대일로 이 사람과의 소통을 통해서 거의 판, 펀드 매니저급의 어, 교육을 받고 그런 조언을 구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기 때문에 어, 본인들이 뭐 들어가서 어, 스스로 어, 터득해 나가는 것과는 좀 차이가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짧은 시간 많은 정보를 받는 것이 중요한데 커뮤니티 가짜 뉴스 믿을 수 없는 정보를 알게 될 수 있는데 어떻게 해결하실 건가요? 기본적으로 가짜 뉴스나 믿을, 아, 자, 이택승님의 질문을 반박을 하자면 가짜 뉴스나 믿을 수 없는 정보들을 저희가 꾸준하게 관리를 할 것이고, 주식의 경우 짧은 시간에 많은 정보를 받는 게 중요하다고 하셨는데 주식의 경우는 자신의 인생을 바꾸는 재테크이기 때문에 어, 긴 시간 동안 많은 정보를 얻는 것이 오히려 더 유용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기본적으로 주식을 그렇게 짧은 시간 안에 많은 정보를 한꺼번에 받아서 투자를 하게 된다면 그 이후 장기 투자에 대해서 크나큰 뭐랄까 장애물이 있을 수 있고, 지금의 방향성과 오 년 후, 십 년 후의 방향성에 대해서는 충분히 다를 수 있는데 어, 그렇게 단기간적으로 생각해서 투자를 하도록 이렇게 유, 유도하는 그런 시스템이 아닙니다.